스크린은 멀어져도
퀴어는 가까이!
안녕하세요. 춤추며 저항하는 퀴어 댄스팀 큐캔디입니다.
Queer Can Dance 큐캔디입니다.
네, 오늘 뭘 소개하러 여기 왔나요?
네, 오늘은 저희가 퀴어 영화제의 국내 단편 섹션에 있는 춤을 추고 있어 라는 영화를 소개하러 이렇게 같이 모였습니다. 와!
와!
영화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실래요?
네, 영화에는 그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을 하고요. 이 두 명의 주인공의 관계를 풀어나가는 그 과정에서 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그 관계를 한번 이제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은 색다른 재미를 느끼시게 될 것 같은 그런 영화입니다.
그래서 올 여름에는 퀴어 영화제가 집에서도 볼 수 있게 퍼플레이를 통해서 스트리밍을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도 재밌는 영화를 서로 추천받아서 함께 볼 테니 여러분도 한번 찾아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인사드릴까요?
네, 지금까지 큐캔디였습니다.
안녕!
2020 제20회 한국퀴어영화제가 9월 18일부터 29일까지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.
영화 스트리밍 서비스인 퍼플레이에서 한국 퀴어 영화제가 엄선한 상영작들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
퀴어 영화를 편하게
집에서 함께해요.